난귀검사 진각성 업데이트 됐습니다. 삼월 십구일 칼날은 연단되었다. 난귀검사의 모든 전직이 진각성으로 더욱 강해집니다. 다크나이트는 없죠. 가장 완벽한 난귀검사라 그래놓고 난귀검사에 없네요. 어. 이벤트 업데이트부터 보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미션 보상 똑같아요. 어, 똑같습니다. 건끝에 닿는 신념 똑같아요. 일일 미션 있고 어, 이것저것 주는 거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주고 인도석 이백오십 개 꽁으로 그냥 받는 거예요. 그리고 전직별 진각성 하면은 이제 레전더리 장비 주는 거랑 캐릭터 미션 모두 달성하면은 이거 달성 상자. 중요한 게 무기 아바타인데, 아, 오 씨부레 통기타 바이올린 아니죠? 이 새끼들 도트만 살짝 찍고 색깔만 조금 바꿨네. 아, 도트팀 일 안 하나? 일 안 해? 아, 통기타야. 이 씨부레 말이 돼? 아, 통기타. 아, 존내 빌어먹을 거. 아, 저 씨부레 버서커 줘야겠다. 아, 둔기로 탕탕탕탕 탕탕탕탕. 나머지 주는 거는 전부 똑같습니다. 예, 이전에 이벤트 했던 거랑 똑같이 줘요. 벚꽃나무 이것 좀 많이 궁금해들 하셨죠? 나의 작은 cherry blossom. 벚꽃나무들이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엷은 붉은 벚꽃이 만개할 핸돈마이어 광장에서 작은 벚꽃나무의 성장을 돕고 벚꽃잎을 모아 체리 블라썸이 준비한 선물을 받아가세요. 아이템 구매하는 건가 보다. 그냥 출첵 같은 거 하고 핸돈마이어 광장으로 이동하여 벚꽃나무를 정성스럽게 심습니다. 나무의 성장을 위해 필요한 따뜻한 햇살과 맑은 샘물을 모은 뒤 알림 영역에 어 이거 꽃잎, 어, 벚꽃잎을 클릭해서 나무에게 줍니다. 이제 봄인가 보네. 패치하면서 아 그럴까? 어 그리고 성장시킬 때마다 받은 아름다운 벚꽃잎으로 세리아방 혹은 샌드마이어 광장의 cherry blossom 상점을 이용하세요. 어, 성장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따뜻한 햇살과 맑은 샘물이 필요한데 다행히 따뜻한 햇살에 나무에 심어져 있는 동안 지속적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맑은 샘물이 적정 던전을 클리어하면 나오나봐요. 그냥 몹을 때렸을 때 맑은 샘물이라는 게 나오는데 그 맑은 샘물로 넣어주는 것 같습니다. 십 분마다 열다섯 개, 백오십 분, 두 시간 반 정도를 접속을 하고 있으면은 최대 열다섯 개까지 얻을 수 있나봐요. 나무 햇살을 쬐어줄 때마다 세 개씩 소모 다섯 번, 그리고 열 개 소모되는 거 다섯 번 샘물을 넣을 수 있고요. 어, 그리고 햇살과 물 넣으면 열 개씩 나와요. 한 번에 열 개씩 나온대. 나무에 줄 때마다, 햇살과 물을 줄 때마다. 그 말은 뭐냐? 다섯 번, 다섯 번, 열 개, 백 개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능의 비약 일기장, 나의 작은 벚나무 성장일기 이 편. 따뜻한 복견을 받고 사냥에 나선다. 따뜻한 복견, 경험치 두 배, 공익 해소, 어, 백 레벨 던전, 일부 던전 제외하고. 그냥 버프를 주는 거네요. 어, 그리고 던전, 어, 블라썸 상점 해금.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성장시킬 때마다, 아, 이게 성장을 시키면은 뭐가 풀리나 보다. 배경에 등록할 수 있다. 오, 어, 배경을 벚꽃으로, 오, 이거 괜찮다. 이쁘다. 적용된 배경화면은 이천이십 년 구월 삼일 여섯 시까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오, 무기 주네. 여기서, 와, 여기서 무기 주네.
칼롱님 추천 고마워요.
백 레벨 레전더리 무기 주고요. 이거 강화권 주나? 강화권 주는 게 중요해. 아, 씨발, 강화권을 안 주네. 최상급 칼박 주고요. 순황증이 이백 개네요. 이틀이면은 바로 살 수 있습니다. 이틀이면. 나머지 다 사는데도 뭐 크게 부담은 없을 것 같아요. 하루에 하나 정도씩은 사니까 이틀에 하나씩은 무조건 살 수 있다. 뭐가 됐든. 아, 이거 벚꽃 데미지 폰트 작년에 나왔던 거죠? 괜찮네. 자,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모두 다 돼요. 이것도 조금 궁금해 하셨죠? 집에서 다 될 겁니다. 십일 강 칠 전. 오, 괜찮은데? 전부 다 대여 다 해주네. 집에서 되는 거잖아 이거. 오씨, 난 필요 없는데. 난 저거 대여해서 뭐 갈만한 애가 없는데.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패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좀 궁금했었던 패키지. 아, 가격 존나 싸죠? 뭐 안 나온다는 거지. 이게 가격이 모든 걸 일단 말해줘. 그죠? 가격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특별한 게 하나 정도는 있을 거예요. 왜냐? 아바타가 재탕이기 때문에 특별한 게 하나 정도는 있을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아바타는 모두 아시다시피 뭐 원래 있던 거고요. 여기에서 추가된 게 있다면은 어, 여기 여프리스트, 그리고 총검사, 마창사. 마창사가 좀 이쁘게 나왔더라고. 마창사가 잘 나왔어. 자, 이제 칭호 보겠습니다. 칭호. 와, 박수. 그래요. 이겁니다. 이렇게 주기적으로 leveling 칭호를 내주셔야, 어, 이렇게 주기적으로 내주셔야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사마치정도 이번에 만들 수 있겠죠. 그죠? 어, 사마치정 비싸다 존나 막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셨던 분들 이거 사시면 돼요. 이걸로 만드시면 돼요. 어, 저는 만들 게 없어. 난 다, 다, 다 있어서. 자, 이달의 아이템 보겠습니다. 후후 매일 마켓에서 개성 가득한 의상을 볼 수 있어 행복해. 구입한 의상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구입한 의상을 업그레이드 하라고? 구입한 의상을 업그레이드? 뭔 얘기야? 야, 풀티 아닌가?
쭈학교 주둥 하트님 추천 고마워요.
아바타에다가 풀티 박아주거나 그러는 거다.
개소리 집어쳐!